요즘 나오는 차들의 큰 특징 중 하나는 레이더 카메라 기반 안전성과 편의성이 대폭 확대되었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전방 레이더 기반으로 스마트크루즈 기능 설치를 준비했습니다. 엠큐 포 쏘렌토입니다. 여기 하단 그릴에 보면 레이더 커버가 있어야 하는데 없는 것이 보입니다. 전방 레이더가 없다는 뜻이죠. 핸들 우측에도 보면 스마트 크루즈에서 사용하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없죠. 이런 부분들을 모두 바꿔서 SCC HDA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주행편의 항목에도 보면 반자율 주행 관련 내용이 하나도 없는데요. 순정으로 기능을 설치하는 만큼 작업 후에 여기 몇 가지 메뉴가 새로 생성될 것입니다. 우선 범퍼를 내리고 레이더를 설치합니다. 전방 레이더는 앞차를 모니터링 하는데요. 차간거리 조절뿐만 아니라 앞에 보행자나 자전거 등을 탐지할 수 있습니다. 레이더는 하단 그릴에 있는 커버로 보호가 되는 형태로 마무리됩니다. 핸들 우측에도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새로 생긴 것이 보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기능 사용 준비가 되었네요. 차에 전원을 넣으면 여러 가지 경고들이 동시에 뜨는 것이 보입니다. 레이더가 새로 차에 들어왔음이 관계된 여러 장치에서 이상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이런 경고들은 설정과 보정이 진행되며 자연스럽게 없어지며 작업이 완성됩니다. 레이더 코딩 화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수많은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SCC HDA뿐만 아니라 에프씨에이라고 부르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 역시 다양한 상황에서 작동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 됩니다. 마지막으로 전방 레이더를 보정하는 장면. 보정까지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작업 완료 후에 밖에 나가서 크루즈 기능을 켜봤습니다. 스마트 크루즈로 작동을 하는데요. 앞에 차가 있으면 인식을 하면서 차간거리를 조절하기 시작합니다. 앞차와 가까워지면 차가 스스로 제동을 하면서 속도를 떨어뜨리죠. 앞차가 완전히 정차하면 따라서 정차하고 다시 출발하면 따라가게 됩니다. 정차 and 재출발을 지원하는 에이에스씨씨 타입이 되겠습니다. 차량 설정에 보면 고속도로 주행 보조라고 에이치디에이 기능까지 활성화된 것이 보입니다. 이제 고속도로에서는 차가 스스로 차선과 차속을 맞춰가며 주행하게 됩니다. 장거리 운전 피로가 확 줄어들죠. 마지막으로 차량 전체를 스캔해서 오류가 없는 것을 확인하고 안전하게 작업을 마무리하고 출고했습니다. 요즘 차들은 이 기능을 못 쓰면 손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차들은 레이더가 있는데도 막아놓은 케이스도 있고 대부분은 전방 레이더만 설치하면 기능이 활성화되곤 합니다. 만약 기능이 없는 분들은 꼭 오셔서 설치하시기 바랍니다.